좋게 아우 좋다. 자, 다같이 박수. 쓰러진 친구를 두고 자, 박수 따라해 따라해. 나만 뛰면 뭘 따라 힘차게 힘차게 치라고 힘차게. 슬피 웃는 너를 두고 나만 없이 행복하냐. 좋다. 친구야 인생은 어울려 가는 길, 이 세상 끝까지 같이 가자 친구야. 자, 옷 하나만 벗고 합시다. 더워요 더워요. 아우 이거도 꺼라 꺼라. 더워 죽겠다. 아우 와 이래 덥다. 나나나. 아유 우리 옷이 작아요. 나나나. 나, 어 무대가 작았네. 아유 나나나나나. 여러분 박수 안 치나? 쓰러진 친구야. 아무도 안 해봤다. 야 진짜. 나만 뛰면 야 이거 안 갖고 왔다 했잖아. 안 갖고 왔다고. 눈물에 적신 빵 한 조각도 엎드려진 술잔도. 자, 다같이. 친구야 서러워 마라 서러워 마라. 이 세밤이 새고 나면 내일 다시 해는 뜬다. 친구야 서러워 마라 서러워 마라. 이 한밤이 새고 나면 내일 다시 해는 뜬다. 내일 다시 해는 뜬다. 내일 다시 해는 뜬다. 자, 다같이.
다 같이 손 올려! 찔러! 찔러라고! 해보라고 해보라고! 좀 이게. 나의 뜨거운 마음 질러! 불났던 나의 마음 그만 질러. 왜 안 하노? 해봐라고! 내가 헤어지기는 정말 싫어. 이제라도 살며시 나를 두고 간다면 내 마음 너무나 아쉬워. 날마다 만나서 하는 말 모두 다 들었고 그 얘기 하루 또 하루 지나면 마음이 너무 답답해. 돌아서 말없이 잘 테면 마음이 너무 답답해. 아이고, 아, 다리가 짧아서 미안해요. 아, 나, 나 이게 지랄하고서 아파트가 나오고 지랄이야. 아파트 왜 살아있어? 왜 살아있어? 자, 한번 해보자고. 아, 지랄 잠깐만 거기서 뭐 지랄. 아우, 더워 죽겠네. 아우, 지랄, 아우, 아우, 아우. 야, 별빛이 흐르는 여기 보지 마, 여기 봐. 자꾸 여기 보고 지랄이요. 바람 부는 안개숲을 지나 으쌰라샤. 내가 그걸 해야 되냐? 너네들이 해야지. 언제나 나를 속삭이던 너의 아파트 저거사 그리운 마음에 전화를 으쌰 으쌰. 그렇지, 이렇게 해봐라. 우리 또 찾아왔지마. 으쌰. 아무 뭐 나를 때리려고 그러. 이게 보고 이렇게 하라고. 이게 아니라고. 이게 속삭이던 너의 아파트 흘러가는 강물처럼 흘러가는 구름처럼 멈추지 못해 떠나가버린 너를 보니까 아, 오늘도 바보처럼 뛰어주세. 으쌰라샤. 아니 또 찾아왔지만 으쌰라샤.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쓸쓸한 너의 아파트. 아니 오늘 지금 며칠 만에 하다가 너가 다 까먹었나? 아? 언니 니 그래 씨 그 집 앞 하려 그랬지. 지금 그 이제 딱 하려는데 저 뒤에서 나는 이건 줄 알고 이랬더만은 이 사람이 뭐냐 니 그 집 앞 봤나? 숨차다 이가. 그 같이 해야 된다. 어떻게 하냐? 자, 팔 들어 하면 어떻게? 봐라 봐라 이것들아 봐라. 손팔 들어 해봐라. 너희들 선생님 말 억수로 안 들었네.
팔, 팔구야, 오랜만에 만났는데 왜 이렇게 짜증을 내면서 공연을 이 씨발놈아.
어? 아니 얘네들이 나를 대답을 안 하잖아.
팔구야, 장구 한번 쳐 이제.
장구 한번 치라고.
어. 그리고 잠시 후 다섯 시 이십 분에 여러분들 뒤에 작은 조그만한 이제 지부를 태운대요. 네. 알고 계시고.
다섯 시 이십 분에는 작은 불, 그 다음에 좀 뒤후에는 큰 불. 아직까지 소원성 이름 뭐 종이에 안 쓰신 분들은 빨리빨리 싸게 싸게 써갖고 복조리도 받으시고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알았지요? 알았냐? 꼭 반말을 해야지. <laughs> 아우, 참. 자, 그러면 아, 단장님 이거 먼저 해야 돼요? 아까 이거 하라는데요. 이거 이거 안 해요? 이거 그 집 앞, 그 집 앞 해야지. 아, 마이크 일 분만요. 예, 예. 예, 일 분만. 아, 잠시. 마이크 하세요.
아, 예, 예. 하나, 둘. 자, 그, 저, 매장님하고, 어, 우리 주민자치 위원장님, 그 복조리 입구, 저, 저, 들어오시, 입구로 오십시오. 떡매치기 합니다. 떡매치기. 바로.
아직 안 한다. 아직 안 한다. 아직 떡 맺히기 안 한다. 기다려라. 내가 떡 맺힌다 할 때는 가라 그러면. 아, 이것들이 남자 꼬시러 왔나? 왜 이렇게 이쁘게 해갖고 왔나 저거. 빨리 하자 그래. 어? 엄마 니는 이시면 남자가 이거 빨리 해주고 나면 좋나? 너가 택해야지. 어, 저런. 자, 수미 손호야. 그러면 으쌰 이제 데모하는 거야. 지금 여기 이제 데모하자. 어, 우리 어우 여기 우리 포리스도 왔다. 포리스 앞에서 데모 한번 해야 되겠다. 자, 어서는 으쌰 으쌰 으 해, 해봐라고 좀. 시간 끌지 마. 시작 으쌰 으쌰 이렇게 하는 거야. 오늘 소, 스트레스 풀으라고 여기서 스트레스 신랑한테 막 대빼 죽여버리고 막 지금 때리면 폭력으로 들어가니까는 알았나?
팔구야, 니 때문에 스트레스 더 받아 이 새끼.
그러니까 여기서 어? 아, 내 때문에 스트레스 알았어. 자, 준비됐으면 어, 자, 오따라 이거는 좀 뒤에 있고, 아, 백댄서 준비해라. 어, 준비됐나? 가자! 다 같이 손 올려! 흔들어! 막 흔들으라고. 흔들어! 으이! 자, 다 같이 흔들어! 자, 해!
아우 왜 이렇게 길어 오늘따라. 어이, 어, 손 올려라! 손 올리라 그랬지. 별빛으로 다가오는 내 작은 모습에 마이크 좀 올려주시고. 잠 못 이룰 찾아왔네 그 시방. 불빛 꺼진 내 창가에 슬픔만 더해와 혼자 몰래 울고 가는 그 집안 꽃잎으로 새겨보는 그리운 이름을 부르다가 찾아왔네 그 집안. 대답 없는 내 창가에. 어, 얘는 내 친구인 줄 알고 지금 그렇게 한다. 어머나 고마워요. 잠깐만요. 이제 다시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 걸. 이제 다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데 잊지마. 우후, 난 아직 떠날 순 없어. 잊지마. 우후, 난 너를 지울 수 없어. 잊지마. 우후, 난 아직 떠날 순 없어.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지마. 자, 다같이 김연아 댄스, 김연아 댄스, 김연아 간다. 자, 김연아 팔 흔들기. 김연아 하이라이트. 가슴 흔들기. 가슴 없으니까. 이제 다시 다시는 너의 생각 말아야지. 사모님 이거 주고 하면 안 돼. 어, 먼저 주고 합시다. 어. 이제 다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데요. 잊지마. 우후, 난 아직 떠날 순 없어. 잊지마. 우후, 난 너를 지울 수 없어. 잊지마. 우후, 난 아직 떠날 순 없어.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지마. 자, 다 다시 손 벌려! 가자! 더 벌려! 하나, 둘. 아, 이게 안 차고 왔어요. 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아이씨, 미안해. 오늘 내가 브라자를 깜빡하고 안 차고 와서 갖고, 어? 빌려달라 하려고. 왜 빌려달라 하나? 내가 무릎 깜빡했다. 그래갖고 뽕을 안 엮어갖고 민자다. 엄마 이해해래. 그냥 이래 생각해래. 왜? 와 부르노? 알았어. 엄마 나는 줄 거는 없고 엄마 니만 보고 야 너네 둘이 대가리 돌려. 엄마 니만 봐봐. 엄마 서비스. 됐지? 아, 서비스. 자, 이번에는 이제 장구 한번 치자. 아유, 내가 오늘 할게. 아휴. 근데 나는 매니저가 없어가지고요. 내 혼자 이렇게 해야 되고요. 물도 주는 사람이 없네. 아유, 잠깐만. 아유, 참. 아! 물이 없어. 그 바깥도 있잖아, 바깥도. 그, 그거 있잖아. 그래, 바깥도. 아유. 자, 준비됐나? 어, 한번 갈까요? 아, 아, 어이, すみません. 아, 아, すみません. 아, 아, 팁ですな. 아, 아, 오케이. 요새 공짜가 어딨나? 주는 심부름 씨. 묵고 싶나? 어머니 뭐라 뭐. 아, 뭐라 뭐라. 잠깐만 조금만 먹고. 뭐라 뭐. 됐다. 준비됐나? 먹어도 된다고. 뭐 내일 뭐 춤 못 된다. 먹어도 된다고. 약 안 탔다. 걱정하지 마라. 이거 먹으면 더 젊어진다. 먹으라. <laughs> 준비됐나? 싫어. 나, 야, 나눠 먹지 마라. 음식을 혼자만 먹으란다니. 니는 니는 오빠야, 니 서로 나눠 먹나? 혼자만 먹어라. 왜 자꾸 나 쟤한테 관심 있는가 보다. 왜 자꾸 쟤한테만 집적거리고. 어? 없다. 괜찮다. 어? 뭐 바꿔서 하나 달라고. 어, 물은 없다. 뭐? 자. 아. 예. 서비, 어, 그 공짜는 없습니다. 아, 물 먹고 싶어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요거 빨리 먹으라 누가. 내가 여기다가 물 싸면 줄게. 어, 뭐, 마, 아이. 아, 네가 주나. 아이, 없어. 어, 잔돈 바꿔줄게. 아, 야, 손이 아니, 이거 가져가봐라. 아니야, 자, <laughs> 바꿔줄게. 여기 있는 거 바꿔줄게. 자, 자, 준비되나? 가자! 가자! 자, 박수 치면서, 니들 박수 치면서, 으이!
안구의 남자는 안구의 남자는 갈매기도 사랑한다네. 그러나 한 단숨에 청춘을 잡고 두 단숨에 의리를 눈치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눈치를 마라 첫사랑이라. 언양의 남자는 언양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 자, 다같이 언양의 남자는 언양의 남자는 하루가 최고랍니다. 야, 언양에 하루 있다 가서 방송 치고 그래라. 어, 얘네들은 오늘 중국 애들인가 봐. 내 말을 못 알아듣네. 박수! 언양 선배를 하면은 박수 치고 그래라. 상국면은 아이고 지랄. 야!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등에 불도 사랑한다네. 그러나 한 단숨에 강도를 잡고 두 단숨에 의리를 눈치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눈치를 마라 첫사랑이라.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성격도 함께 가자네. 아직 안 끝났다. 조용히 해라. 지금 있어야 된다.
남들이야 즐거워서 껄껄 웃지만 모두들 신이 나서 춤을 추지만 나 몰래 아픈 사연 가슴에 안고 웃으며 노래한다 둥당장하고.
얘네들 보면 안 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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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그러고 해피부터 넘어지겠어. 아이고 아이고.
엉겨진 머리에다 그렇게 요새 연지 번지 찍어 단장하고 이그러진 깡통에 인생을 담아 어둥이당 두둥기둥이당 이거 팔자야. 오늘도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 두둥시 어리광대가. 바보 같은 몸짓으로 웃음을 주고 근심 많은 사람에게 용기를 주며 괴로움도 슬픔도 모두 잊은 채 어둥이랑 두둥기둥이랑 놀아보자. 신나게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 두둥시 어리광대가 어리광대가.
甜蜜蜜，你笑得甜蜜蜜，好像花儿开在春风里，开在春风里。在哪里，在哪里见过你？你的笑容这样熟悉，我一时想不起。
하나, 둘, 셋, 넷.
在哪里，在哪里 见过你？
하나, 둘, 셋, 넷. 노래 끝났다.
앵콜 안 하나? 어, 되었나? 내 이제 오늘 또인데 이제 조금 있다가 내 이제 내가 왜 일찍 나가냐면 좀 이따 내 이거 줄타기 하려고 나갔거든. 줄타기 오랜만에 한번 봐야 될까 이거. 맞나 맞나? 맞나 맞나? 근데 앵콜 해라 안 하나? 앵콜이야? 앵콜? 그럼 다같이 앵콜 세 번 시.
나뭇가지에 새처럼 날아든 솜사탕, 하얀 눈처럼 희고도 깨끗한 솜사탕. 엄마 손잡고 나들이 갈 때 먹어.
하나 둘 셋 넷. 노래 끝났다. 앵콜 안 하나? 아이고 오늘따라 뭐 사회생활이 뭐 전부 다 뭐 했는가? 어? 안나 오늘 아무도 안 판다. 나 좀 이따가 들어가고 이제 뒤에 있는 애들 나온다 안 가나? 맞나 안 맞나? 어? 이것들이 씨 대답을 하는데 잠깐만. 야! 어? 뭐 판다! 자, 박수 잘 치신 분에게 내가 이거 선물로 드립니다.